엘티 플러스 등급이에요. 화이트 컬러 너무 이뻐요. 귀여워요. 음, 십육 년형에 어, 성능점검 올양호 받았고요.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요 팔만 육천 킬로미터 보유하고 있고요. 해당 차량 오늘 판매가 육백삼십만 원인데요. 어, 저희가 이거 육백구십, 육백구십만 원에 방송을 했던 차량이에요. 근데 오늘 육십만 원 디씨 들어갑니다. 경차하면 취등록세도 감면, 그리고 유지하는데도 비용이 적게 든다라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주시고요. 그리고 이 해당 차량 전 차주분께서 에어컨 필터, 그리고 배터리, 배터리 그리고 타이어까지 다 교체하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차량 갖고 가시는 소유자분은 그냥 운행하시면 됩니다. 따로 손보실 것도 없어요. 외관 도장 쭉 훑어볼게요. 오늘 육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요. 운전석, 보조석, 헤드라이트 백화현상 없이 깔끔하고요. 전면부 그릴 쪽에도 뭐 플라스틱 부분, 안개등 깔끔합니다. 보닛 부분에 자잘한 스톤 데미지 없고요. 전면 유리 쪽에도 스톤 데미지 없고요. 컨디션 좋아요. 범퍼 휀다 단차 없고요. 문콕이나 붓터치 들어간 데 없어요. 휠 데미지 사이드 부분에도 없어요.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있다. 교체 안 하고 그냥 탑승하시면 돼요. 리피터 깨진 거 없고요. 운전석, 운전석 뒤쪽 문콕 붓터치 아예 없어요. 정말 깔끔해요. 이런 차 볼 때 나이스 하는 거예요. 그 오늘 게다가 육십만 원 디씨, 경차 궁금하셨던 분들 오늘 더 넥스트 스파크 이거 겟하셔야 됩니다. 휠 데미지 없어요. 타이어 교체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탑승하시면 되세요. 후방 감지기 삼 구 있고요. 후면에 썬팅지 들뜨거나 한 거고요. 후방 카메라 지원됩니다. 트렁크가 정말 겸손하고 아기자기하고 이쁘죠. 너무 좁아 하시면 이거 폴딩하셔서 트렁크 공간 좀 더 넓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깔끔하게 사용하셨다라는 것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보조석 쪽 뒤쪽 범퍼 주유구까지 깔끔하고요. 여기 주유구 바로 옆에 요 콕, 이 붓터치 두 군데 있는 거 참고해 주세요. 휠 데미지는 사이드 부분에 살짝 있네요. 타이어는 교체 안 하셔도 됩니다. 시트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시트 사용감 좀 봐주세요. 저희가 정말 자랑할 게 많거든요. 십육 년형에 팔만 육천 킬로미터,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엘티 플러스 등급이죠. 자, 이 열 시트, 가죽 시트 사용감 전혀 없고요. 보조석 쪽 도어 맞아 볼게요. 맞아. 상하단 부분 문콕이나 붓터치 들어간 거 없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깨지거나 붓터치 없습니다. 휀다, 범퍼 단차 없고요. 휠 데미지 없어요. 사이드 부분에도 없어요. 정말 깔끔합니다. 일 열 탑승해 볼게요.
실주행거리 팔만 육천육백구십일 킬로미터 보유하고 있고요. 뾱뾱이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잘 보관해 두셨고요. 하이패스 룸, 하이패스 기기를 따로 장착해 두셨어요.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이고요. 대시보드에 어떤 오염 없어요. 한 오 인치 정도 내비되어 보이네요. 그리고 센터페시아 쪽 쭉 내려오다 보면 버튼 해진 가임 없, 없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지원됩니다. 오, 너무 덥죠? 습하기도 하고. 지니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어, 팔만 육천육백구십일 킬로미터 보유했고요. 후방 카메라 해상도 한번 볼게요. 아주 선명합니다. 우리 감독님이 어디 가셨지? 미션 반동 볼게요. 중립, 드라이브, 중립, 후진, 파킹까지 미션 반동 전혀 없습니다. 파킹하면 얘가 자동으로 문이 열리죠. 엔진 소리 한번 들려봐 드릴까요? 사천 알피엠까지 올라갔다 밟아봤어요. Good. 사이드 브레이크 좋습니다. 내가 내 차 소개하면서 감탄하고 있네. <laughs> 상하단 부분에도 특출난 오염 부분 없고요. 어, 귀여운 더 넥스트 스파크였습니다. 내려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미추홀에서 마지막 차량이었어요. 더 넥스트 스파크예요. 엘티 플러스입니다. 전 차주분께서 배터리 교체해 놓으셨고요. 타이어 교체해 놓으셨고요. 에어컨 필터까지 다 교체해 놓은 차량이에요. 오늘 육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니까요. 어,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육십만 원 디씨 들어갑니다. 육백삼십만 원 판매하고 일팔삼삼 육사칠사로 빠른 전화 예약 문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미추홀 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